여기 고추 55일 차인데요. 이제 55일차 되니까 고추들이 끼입니다. 끼어 가지고 이 고추들 다 작업을 좀 해줘야 되고요. 이제부터 고추가 폭풍 성장을 합니다. 영양분 잘 밀어줘야 됩니다. 자기 영양분은 이제 고추 보시면은 각자 다 알아서 영양분 상태 알 수 있으니까요. 저 고추밭은 그냥 보시면은 여기 이제 꽃 한번 볼게요. 여기도 7개죠. 꽃잎 장수 7개고요. 그냥 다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달려 있어도 둘, 여섯, 7개고요. 그러면 다 비슷합니다. 6개, 7개, 6개. 그 다음에 뭐 옆에도 다 비슷해요. 다. 보통 6장, 7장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추는 미량요소도요 잘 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미량요소는 말 그대로 미량만 필요합니다. 미량, 아주 작은 양만 필요하기 때문에 미량요소도 저는 뭐 여기 액비로 거의 다 밀어주기 때문에 관주시설이 저는 두 줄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 줄, 그 다음에 이쪽에 또 한 줄. 그래서 이 간격은 20cm가 좀 못 됩니다. 그래서 뿌리한테 직접 이제 갈 수 있도록 하고 양쪽으로 다 물을 천천히 밀어줘야만 고추가 잘 자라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여기 1, 2분지 여기 고추가 다 자동으로 다 떨어졌어요. 1, 2분지 고추가 다 떨어지고요. 3, 4분지 고추부터 이렇게 거의 달려 있습니다. 가끔 뭐 1분지 이렇게 달려 있는 것도 있어요. 1분지에 고추가 달려 있는 것도 있고 한데 뭐 이거는 날씨 탓 때문에 그런 거니까 지금은 이제 고추들이 이렇게 성장할 때, 고추가 이렇게 성장할 때에는 영양분 밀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양분 잘 밀어주시고요. 근데 고추를 이렇게 잘 키웠는데요. 문제가 지금 피해들이 많이 와요. 여러 가지 피해들이. 그러니까 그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방제를 좀 철저히 좀 하세요. 방제를. 방제는 자기 어떤 농약을 사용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약제에 등록되어 있는 농약들 있죠. 국가에서 등록된 농약을 위주로 해서 방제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이 고추 잘 키워놔 봐야 뭐합니까? 병들어서 죽으면 끝나는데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고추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방제가 지금은 답입니다. 방제를 철저히 해야만, 이 위에 달린 고추 엄청나게 달렸잖아요. 지금 이제 55일 정도 되신 분들은 다 비슷할 겁니다, 저하고. 그래서 55일 된 고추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철저한 방제만이 답입니다. 지금 피해를 준다고 해서 피해가 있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도 피해가 계속해서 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진딧물, 총채벌레, 담배나방 이 세 개는요, 이 고추 끝날 때까지 방제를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장마가 아마 시작될 건데요. 장마 시작되면은 이제 탄저병까지 방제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게 복합 내병계라고 했어요. 그 병이 안 걸리는 게 아니고요. 방제를 똑같이 철저하게 다 했을 때 어떤 거는 걸리는데 복합 내병계는 안 걸린다는 의미예요. 방제를 안 해도 안 걸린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걸 잘못 이해를 하셔가지고 나 복합 내병계 샀기 때문에 나는 약 안 쳐도 돼. 그러면 고추 다 죽습니다. 누가 그런 식물이 없어요. 제가 저기 이제 사과도 키우고 감도 키우고 다 키우는데요. 얘네들 똑같습니다. 나무들도 방제 안 해서 키운다는 거 다 안 돼요. 그분들 말 믿다가요, 하나도 못 먹습니다. 방제 안 해서 키우는 거 없습니다. 사과 진짜 약 많이 합니다. 사과도 고추만큼 해요. 고추 약할 때. 안 그러면 사과 못 먹어요. 사과도 병 다 걸리고요. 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도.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게 오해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복합 내병계라고 해서 얘네들이 탄저병, 칼라병, 여러가지 바이러스가 안 걸린다는 게 아니고요. 그 고추를 튼튼하게 만들긴 했는데 덜 걸린다는 것입니다. 덜. 그런데 이 덜 걸리려면은 또 어떻게 했을 때 방제를 철저히 했을 때 덜 걸린다는 거죠. 방제 안 하면요 다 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냥 오해하지 마시고요. 방제 철저히 하세요. 그래서 텃밭에서 고추를 키우시면요, 고추 사 먹는 것보다 비료값하고 농약값이 더 많이 들어요. 그거는 그렇습니다. 농약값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laughs> 그게 이제 텃밭에서 나는 그냥 키우고 싶은데 농약값이 더 많이 듭니다. 농약값이. 아니면은 제가 이제 알려주는 저처럼 이렇게 그 유기농법 있잖아요. 유기농법 자담식으로 이제 고추를 키우시면은 대신에 3일에 한 번꼴로 약 쳐야 됩니다. 무조건 3일에 한 번씩 약 쳐야 돼요. 일주일에 두 번은 약을 쳐야 병이 안 옵니다. 탄저병도 안 걸리고요. 제가 직접 해봐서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유기농 하시면 유기농이 좋습니다. 좋기는. 근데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왜 자꾸 하우스로 들어가는지 알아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너무 많이 힘들어요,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 유기농 방제약을 사서 쳐도요. 그래서 돈도 일반 그 약 치는 것보다 두 배로 많이 들어요. 두 배가 아니 세 배로 많이 들죠. 세 배로. 왜냐하면 유기 농약도 일반 농약보다 비싸죠. 그리고 약도 잘 안 듣죠. 그러니까 약을 두 배로 쳐야죠. 그러니까 세 배로 고생은 또 두 배로 많이 하고 약값도 세 배로 많이 들고, 그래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유기농법이. 뭐 자기는 나는 유기농법에서 돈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세요. 돈 안 드는 게 어디 있어요. 유기농 자담 유황 하나 만드는데도 10만원인데요. 100리터 만드는데 10만원이고요. 그 자담 유황 치려면은 자담 오일도 10만원이고요. 오일은 유황이랑 오일은 한 3배 정도 들어가니까 오일은 3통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벌써 40만원입니다. 그것만. 그러면 연수물 만들려면은 그 안에 들어가는 또 재료도 1년에 한 번씩 사야죠. 그것도 한 2, 3만원 해요. 그 연수통 만들려면 또 10몇만 원 하죠. 자기가 직접 만들면은 한 1, 2만 원이면 만들고요. 1만 원이 넘는구나. 통값이 있으니까 한 3, 4만 원 들고요. 그 통이야 뭐 한번 만들면은 계속 사용하지만 또 연수기를 사서 쓰려면은 연수기도 한 15에서 20만 원 정도 하죠. 돈이 안 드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은행 삶은 물도 은행이 주변에 있으면 은행 그 열매랑 은행 잎이랑 가져와서 자기가 해도 되지만 또 그거 만들 때 전기 써야 되잖아요. 또 솥에 삶을 때도 솥에도 삶아야 되고 다 돈 들어갑니다. 또는 그 뭐 백종 할미꽃 뿌리 살려면은 할미꽃 뿌리도 돈 들어가야 되고요. 다 돈입니다. 많이 들어요. 유기농 하시는 분들도. 대신에 너무 힘들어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